중년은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책임, 자녀 양육, 노부모 돌봄까지 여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나 40, 50대의 건강 습관은 노후의 삶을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투자입니다. 신체 기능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는 이 시기, 단순히 병원 검진에 의존하는 것보다 일상 속 작은 습관이 훨씬 강력한 예방법이 됩니다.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중년기에 형성된 생활 패턴은 70세 이후의 신체 상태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50대에 주 3회 규칙적인 운동을 한 사람은 70대에 만성질환 발병률이 40% 낮고 인지기능 저하 위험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중년 건강의 첫 번째 키워드는 근육입니다. 30세 이후 근육량은 매년 1%씩 감소하며 50대가 되면 체력 저하가 뚜렷해집니다. 하지만 근력 운동은 단순히 몸매를 가꾸는 차원을 넘어 내장 건강과 대사 기능을 개선합니다. 복잡한 기구 없이도 충분합니다. 스쿼트, 플랭크, 의자 활용, 팔굽혀 펴기로 주요 근육군을 자극하세요. 유연성 관리를 위해 요가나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 가동 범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과 허리의 뻣뻣함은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아침마다 5분이라도 몸을 풀어주세요. 일상 속 활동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차량 대신 15분 걷기를 선택하세요. 하루 7,000보 이상 걷는 것은 당뇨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서울대 스포츠의학과 박승민 교수는 중년의 근력 운동은 노년기 독립적인 생활을 위한 필수 보험이라 말합니다. 중년의 식습관은 적당히가 아닌 의도적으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호르몬 변화와 대사 속도 감소로 인해 20대와 같은 식단을 유지하면 복부 비만과 염증 위험이 급증합니다. 단백질 섭취를 우선시하세요. 닭 가슴살, 두부, 달걀 등으로 하루 1.2g, 체중 60kg 기준 72g 이상 섭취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포만감 지속에 필수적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백미 대신 현미, 밀가루 대신 통밀빵을 선택해 혈당 급상승을 방지하세요. 항염증 식품인 등푸른 생선, 브로콜리, 베리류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물 섭취 습관도 놓치지 마세요. 커피나 음료 대신 하루 1.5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으로 탈수와 신장 부담을 예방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마을 연구에 따르면 중년기부터 채소와 해산물 위주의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60% 낮았습니다. 중년은 정신적 고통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기 쉬운 시기입니다. 업무 압박, 자녀 진로 고민, 경제적 부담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우울증이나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미니 명상으로 아침마다 5분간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들숨에 긴장을, 날숨에 스트레스를 내뱉는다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감정 일기를 통해 매일 저녁 오늘의 스트레스 원인과 해결 방안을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문제를 객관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취미 생활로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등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찾으세요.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합니다. 심리학자 김지영 박사는 중년의 정신 건강은 타인과의 비교를 끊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조언합니다. SNS보다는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라는 의미죠. 중년은 질병의 싹을 미리 잘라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특히 유전적 위험이 없는 사람도 정기 검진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 폐, CT, 골밀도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으세요. 수면의 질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시간 수면을 목표로 잠들기 1시간 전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중단하세요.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 섭취도 재평가해야 합니다. 주량이 줄어드는 중년기에 무리한 음주는 간 손상과 수면 장애를 유발합니다. 주 2회 한두 잔으로 제한하세요. 중년의 건강은 거창한 결심보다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당장 체중이 5kg 줄지 않아도 오늘 10분 더 걸은 것이 10년 후에 관절 건강을 지킵니다.
채소 한 끼, 명상 5분, 검진 예약 한 번이 쌓여 노후의 삶을 바꿉니다. 의료인들이 강조하듯 건강은 목적지가 아니라 매일의 여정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순간부터 당신의 몸과 마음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20년 후에 자신이 감사할 것입니다.